이더리움, 비트코인과 뭐가 다를까? 스마트 계약과 미래 가치를 말하다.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라면 이더리움은 디지털 세상 그 자체라고도 불립니다. 둘 다 코인이지만 기능도 목적도 철학도 완전히 다릅니다. 그럼 오늘의 질문. 비트코인 말고 이더리움은 뭐가 다른 걸까? 그리고 이더리움은 투자해도 괜찮을까? 지금부터 그 해답을 함께 찾아보시죠. 이더리움의 탄생 배경. 2013년 비탈릭 부테린이라는 천재 청년이 나타납니다. 당시 그는 비트코인의 가능성에 깊이 감명받았지만 동시에 이런 의문을 품었죠. 왜 비트코인은 그냥 돈 역할만 할까? 이 기술로 더 많은 걸 할 수는 없을까? 그는 새로운 네트워크를 만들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 2015년 정식 런칭된 것이 바로 이더리움 ETHEREUM입니다. 비트코인과의 차이점. 그렇다면 이더리움은 비트코인과 뭐가 다를까요? 핵심은 하나, 이더리움은 코인이 아니라 플랫폼입니다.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라면 이더리움은 디지털 앱스토어에 가깝습니다. 그 안에서 수많은 앱과 계약이 돌아가죠. 그 중심에는 바로 스마트 계약, Smart Contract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조건이 맞으면 자동 실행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이 사람이 돈을 보내면 자동으로 제품을 보내라. 사람이 개입하지 않아도 중간 거래자 없이도 거래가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세상. 이게 바로 이더리움이 그리는 미래입니다. 탈중앙화된 계약, 자동화된 사회. 이더리움은 단순한 암호화폐를 넘어서 실생활과 산업 전반에 활용됩니다. NFT 디지털 예술품의 소유권, DeFi 탈중앙금융, 은행 없이도 대출, 이자, 투자 가능, 게임 메타버스 가상자산의 소유권 보장, DAO 탈중앙 조직 기업 없는 기업. 즉, 이더리움은 디지털 세계의 인프라입니다. 장점, 다양한 실사용 사례, 플랫폼으로서의 확장성, 탈중앙화된 보안성. 단점, 느리고 비싼 수수료, 확장성 문제. 이를 해결하기 위한 이더리움 2.0이 진행 중. 여전히 불안정한 법적 지위. 앞으로의 전망과 투자 포인트. 이더리움은 비트코인과는 다르게 사용되고 진화하는 플랫폼입니다. 2022년 이더리움은 머지 Merge라는 대형 업그레이드를 통해 작업증명, 지분증명으로 전환했습니다. 이는 에너지 효율성과 속도 측면에서 큰 전환점이 되었죠. 앞으로는 이더리움 위에서 더 많은 앱과 서비스가 등장할 예정입니다.
이더리움 투자해도 될까? 이더리움은 단순한 가격보다 사용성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단기보다는 중장기 관점, 소액 분산 투자 권장, 코인보다는 기술에 대한 믿음이 필요. 이더리움은 여전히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미래를 만들어가는 중입니다. 이더리움은 단지 두 번째로 유명한 코인이 아닙니다. 그건 디지털 세계를 다시 설계하려는 시도입니다. 당신이 지금 이더리움을 바라본다면 그건 단순히 투자가 아니라 미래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도 더욱 알찬 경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아빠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